그런데도 이렇게 선 안 넘으려는 노력하는 김선태 주무관은 이렇게 가끔 선을 넘는데, 우리가 김선태처럼 재밌는 거 해야지라고 하면 그냥 바로 선을 넘거든요. 그럼 조회수보다 부정보도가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조회수 300 나왔는데 부정보도 3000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김선태 따라하지 말라 그래요. 우리는 김선태가 될 수 없으니까. 물론 내가 김선태처럼 끼와 실행력을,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 해도 되죠. 근데 우리는 그냥 돈 벌려고 입사한 사람들이잖아요. 홍보하려고 입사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굳이 저는 김선태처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Worst 하나 더 볼까요? 대부분의 worst들이 공공 쪽에서는 SNS에서 발생을 합니다. SNS. 이따 말씀드릴 건데 SNS를 저는 굳이 그렇게 많이 열심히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거든요. 이거는 뉴욕 경찰에서 만든 건데, 뉴욕 경찰에서 해시태그로 트위터에 #myNYPD라는 해시태그로 사진을 올려서 이벤트를 열면 상품을 주는 그런 이벤트를 했어요. 그래서 보통 이런 거겠죠. 경찰이랑 같이 웃으면서 이렇게. 근데 이거 참여자가 엄청나게 많았대요. 몇만 명이 참여했대요. 대부분의 그 참여자들이 다 이런 사진을 올린 거예요. 경찰이랑 같이 찍었습니다라고 하면서 막 머리끄댕이 잡고 막 때리고 막 이런 사진을 올린 거예요. SNS는 이런 위험성이 있다. 우리가 의도한 바대로 할 수 없는 게 바로 SNS입니다. 그래서 SNS 부분을 좀 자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